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충만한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샬롬! 만나서 반가워요. 오늘도 즐겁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 시간이 돌아왔어요. <laughs> 우리 친구들 많이 기다렸죠? 오늘 첫 번째 찬양은 난 깜짝 놀랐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찬양 주세요.
와, 우리 친구들 신나게 찬양하니까 기분이 어때요? 마음이 막 두근두근 콩닥콩닥 너무너무 기쁘죠? 우리 친구들이 보내준 영상으로 같이 참여하고 같이 하나님께 찬양하니까 목자님도 너무 기뻐요. 자, 이번에 우리 두 번째 찬양 뭐였죠? 다 같이 하나 되어 싱싱싱! 신나게 싱싱싱 찬양해보겠습니다. 찬양 주세요.
하나님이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산과 들이 주님 솜씨 찬양해. 깊은 바다 주님 은혜 감사해. 하늘 구름 주님 품을 기뻐해. 주님 솜씨 온 세상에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너랑 나랑 하늘 향해 sing sing sing. 우리 모두 하나 되어 sing sing sing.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6절.
샬롬. 우리 9월 첫 주 주일 예배 드릴 준비 됐나요? 네, 준비된 친구들 할렐루야 한번 해볼까요? 할렐루야. 네, 좋아요. 자, 오늘 말씀 제목은 구름기둥 불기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들어보아요. 자, 우리 말씀 같이 읽어봅시다. 낮에는 구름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밤에는 불기둥이 백성 앞에서, 백성 앞에서 떠나지 아니하니라, 떠나지 아니하니라. 출애굽기 13장 22절 말씀. 아멘. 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랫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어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너무 사랑하시는데 이 고통 가운데 있는 것을 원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모세 지도자를 통하여 애굽에서 구원하여 주셨답니다. 와, 드디어 애굽에서 나온 날이에요. 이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가야 해요. 그런데 큰일 났어요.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는 중간에 꼭 광야를 지나가야 했거든요. 광야는 사막 같은 곳이에요. 마실 물도 없어요. 낮에는 너무 더워요. 밤에는 너무 추워요. 자, 이렇게 고통스러운 길을 어떻게 잘 지나갔는지 우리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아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해 주셨어요. 애굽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 가나안으로 가기 위해 하나 둘 하나 둘 모세를 따라갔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는 바로 모세였어요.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아주 아주 힘든 길을 걸어가야 했어요. 바로 광야길이에요. 광야는 나무도 없고 풀도 없고 마실 물도 많지 않았어요. 모세를 따라가긴 했지만 어디로 가야 가나안에 도착하는지 알 수 없었어요.
광야의 낮은 너무 뜨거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소리쳤어요. 아우, 뜨거워, 뜨거워. 발바닥이 너무 뜨거워요. 아우, 너무 더워, 덥다고. 그때였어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주셨어요. 구름 기둥은 뜨거운 태양을 가려주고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 주었어요. 우와, 구름 기둥이 태양을 가려주니 너무 시원해요. 이젠 뜨거운 낮에도 걱정이 없겠어요. 어우, 시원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준 구름 기둥이에요. 하나님은 구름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때였어요. 구름 기둥이 앞으로 움직여요. 자, 여러분, 구름 기둥이 앞으로 움직여요. 우리도 구름 기둥을 따라갑시다. 그때였어요. 구름 기둥이 또 멈췄어요. 여러분, 구름 기둥이 멈췄습니다. 우리도 멈춥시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을 따라 가기도 하고 멈춰섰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구름 기둥 때문에 길을 잃지 않고 잘 갈 수 있었답니다. 해가 지고 어두운 밤이 되었어요. 광야의 밤은 아주 캄캄하고 추웠어요. 쌩쌩 차가운 바람이 불기 시작했어요. 우와, 캄캄하니까 아무것도 보이지 않잖아. 너무 추워. 그때였어요. 활활 타오르는 불기둥이 어둠을 환하게 밝혀주었지요. 와, 캄캄한 밤에도 우린 걱정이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려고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내주셨어요. 불기둥이 앞서가면 이스라엘 백성도 따라가고 불기둥이 멈추면 이스라엘 백성도 함께 멈추었어요.
와, 우리 친구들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들 때 누가 보호해 주셨죠? 바로 하나님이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해 주셨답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에요. 자, 하나님 너무 감사하죠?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할 때 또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마음이 속상할 때가 있을 거예요. 그럴 때 우리에게 구름기둥, 불기둥을 보내주신다는 걸 알고 있나요? 그런데 목자님, 구름기둥이 어디 있어요? 불기둥 못 봤는데요? 못 봤죠. 그러면 무슨 의미일까요? 구름기둥, 불기둥처럼 나를 보호해 주시는 것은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예요. 우리가 지금은 구름기둥, 불기둥을 볼 수 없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해 주신 것처럼 지금 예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계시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보호하실 능력이 있는 분이세요. 우리는 그 십자가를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결국엔 천국에 도착할 수 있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기둥 불기둥을 따라 가나안에 도착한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 따라갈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갈 거예요. 그러면 결국에 천국에 도착할 수 있을 거예요. 자, 저도 이스라엘 백성처럼 예수님 십자가 잘 따라갈 거예요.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는 친구들 함께 기도해 볼까요? 자, 기도손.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셔서 구름기둥, 불기둥으로 보호해 주신 것처럼 나에게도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내가 늘 힘들지 않게, 내가 외로울 때, 속상할 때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습니다. 내 마음의 광야를 만날 때, 내가 마음이 슬프고 속상할 때마다 예수님 이름을 부를게요. 예수님이 나를 보호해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십자가 믿나요? 그러면 이번 주 미션입니다.
자, 집에 있는 물건을 가지고 십자가를 표현해 보세요. 저는 내가 좋아하는 과자로 십자가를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초콜릿으로 만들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블럭이나 레고로 십자가를 만들 수도 있겠다. 자, 그래서 십자가를 표현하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세요. 자, 그러면 이번 주도 잘 지내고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